숙명인 여러분, 우리 학교에 학생지도의 날이 있다는 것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최근 들어 학생지도의 날의 의미가 퇴색하고 있습니다. 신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 대학은 학우들과 교수 간의 친밀감을 높이기 위해 2012년부터 학생지도의 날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학기 학생지도의 날은 하루 동안 교내 모든 강좌를 휴강하고 학과 및 학부별 행사를 개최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강의실에서 벗어나 과 동기, 선후배는 물론 교수님과의 시간을 가지면서 소통의 날이 되어야 하는 학생지도의 날은 도입 취지와는 다르게 그 목적과 의미가 변질되었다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학생지도의 날의 행사를 과 재량으로 진행하다 보니 행사 내용이 부실하여 숙명인들이 유익함을 느끼지 못하거나 학생지도의 날 참가 여부로 부당하게 성적에 불이익을 가하는 사례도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요. 학생 참여 유도 방식에 있어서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생 지도의 날 행사 참여 여부를 출석에 반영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교수님들이 저는 많았는데요. 이게 오히려 강제적인 참여를 요구하니까 학생들의 불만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강제적인 참여보다는 자발적인 참여 유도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학생회가 행사를 기획하는 단계에서 대안을 여러 개 모색한 뒤 직접 학과 학생들에게 선택하는 방식으로 한다면 좀 더 참여율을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학생 지도의 날에 참여를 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가장 큰 이유가 학생 지도의 날 프로그램을 보면 단순히 교수님들이 학생에게 주는 일방적 방향이 크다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과 동기들이나 후배, 선배님들하고 친해질 수 있는 게임이라던가 프로그램들이 구성이 된다거나 학생들이 이제 방향성을 잡는 데 도움을 주는 진로에 관한 프로그램들이 구성이 된다면 참여할 의사가 있습니다.
재학생 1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2015년 2학기 학생지도의 날 행사에 참여한 숙명인은 25%, 참여하지 않은 숙명인은 75%였습니다. 학생지도의 날에 참여한 이유로는 필참이기 때문이라는 응답이 46.2%로 가장 많았고, 학생지도의 날에 참여하지 않은 이유로는 참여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다는 응답이 36.1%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러한 학생지도의 날의 운영 실태 문제에 대해 학생지원팀은 서면으로 답했습니다. 학생지도의 날의 학생 참여도와 만족도가 낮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라는 물음에 학생지도의 날은 행사에 참여한 학생들의 만족도는 높으나 그 참여율이 50% 내외에 머무르는 상황이라고 파악하고 있으며, 현재 2015년도 학생지도의 날 행사 결과에 대한 파악을 위해 학과들로부터 행사 결과 보고서를 수합 중에 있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현재 학생 지도의 날의 개선 방향에 대한 물음에 2015학년도 1학기 학생 지도의 날을 대체하여 학생 상담 주간을 신설하여 실시하였으나 휴강이 아니어서 학과 행사를 진행하기 어렵다는 학과 민원이 다수 접수되어 내년부터 1, 2학기 학생 지도의 날을 추진할 예정이며 단과대학 학장님, 학과장님의 협조를 요청해 학과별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활성화되고 내실을 기할 수 있도록 독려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학생 지도의 날은 처음 도입 취지와 맞지 않는 운영과 학생들의 참여도 부족으로 인해 그 의미가 퇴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부 학과에서는 참여에 강제성을 부여하여 학생들에게 부담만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학교 측은 실질적으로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들을 이용하여 학생 지도의 날의 도입 취지를 살려야 할 것입니다. SBS 신혜진입니다.
학생이 없는 학생 지도의 날은 무의미할 수밖에 없습니다. 취지를 살린 다양한 행사들을 통해 숙명인들과 함께하는 학생 지도의 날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SBS 리포트를 마칩니다. 숙명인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